이제 이사님으로 많은 역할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정 대표님을 어, 뵙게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습니다. 아, 몇 개월 되진 않는데 그 이렇게 일을 추진하시는 그런 실행력이라든가 또 어, 이런 능력을 보고 어, 꽤 놀랐거든요. 백그라운드를 잘 모르고 어, 있을 때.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러한 어, 백그라운드를 알고 나서 아, 정말 이런 분이셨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앞으로 저희 그 에, 학회에서 하고자 하는 일에도 많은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제 융합 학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그 전공도 다양한 전공 교수님들이 이제 모이셨고, 또 학교의 교수님들뿐만이 아니라 저희 이제 학회의 그 장점 중에 하나가 산업계와도 같이 교류하고 이제 연관성이 있는 다양한 기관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큰 장점일 텐데요. 그래서 어, 또 어, 이제 그 기독교 어, 씨티에스, 기독교 티비에 하고 있는 사업 중에 또 저희가 하고자 하는 그러한 그 축을, 축과 같은 맥락에서 이제 그 사업을 진행하셨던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그, 어, 저 지금 아마 식사도 못하고 <laughs> 급한 마음에 달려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바쁘시면 어, 일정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, 걸음해 주신 어, 임종식, 아, 임종식, 임종석이 아니고요. 예, 예, 저도 처음에 임종석인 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런데 어, 임종식 팀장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신 이사장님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요. 어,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씨티에스 기독교 TV 교육사업팀의 임종식 팀장이라고 합니다. 네, 아까 농담처럼 얘기를 했는데 저도 대학 다닐 때 <laughs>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임종석이라는, 예, 그래서 네. <clears throat> 제가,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얘기하는 게 그렇게 많이 익숙하진 않아가지고, 그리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약간 흥분해서 말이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모시고 있는 윤문상 부장님께서 말 좀 천천히 하라고 <laughs> 항상 얘기하시는데, 어, 최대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지금 드릴 말씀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국내 최초의 유아교육 전문 일 인 방송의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는데, 그 사업 소개가 주목적은 아니고요. 그 사업을 하게 된 동기나 배경이나 이런 것을 설명드리면서 자연스럽게 그 일 인 방송 사업이 어느 정도의 규모이고, 또 그리고 왜 지금 이제 유튜브 리터러시가 필요한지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 자료를 드린 다음에 이제 그 다시 이제 저희한테 이제 이슈가 좀 떠오른 부분이, 어, 내일 제가 저희 회사로 이제 그 그것이 알고 싶다 쪽에서 이제 취재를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. 에, 그게 왜 그러냐면은, 그냥 서두부터 말씀드리면 최근에 그 아마 이제 포털 메인을 굉장히 많이 장식한 사례가 있는데요. 그 유튜브에서